안녕하세요. 보건학부 유튜브 기자단 3학년 나혜지라고 합니다. 오늘은 1학년, 2학년 과대분을 만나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보건학과 1학년 과대를 맡고 있는 김현중입니다.
보건학부 안전보건전공 2학년 과대 김도현입니다.
네, 먼저 1학년 과대분을 만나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로 어떤 일을 하시나요?
저는 주로 교수님들과 선배님들로부터 오는 학교 공지를 숙지하고 그리고 다른 학우들에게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저희는 아직 새내기이다 보니 아직 학교 생활이 익숙하지 않은 학우들이 있어 보다 좀 더 학교 생활을 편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학교 공지나 수업 일정, 자료 등을 추가적으로 공지를 해주며 그러한 식으로 좀 더 나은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다른 학우분들에 비해서 과대분이 해야 되는 것도 많고 신경 써야 되는 부분도 많은 것 같은데 과대를 해야겠다고 생각한 어떤 매력 같은 게 있나요?
과대를 함으로써 저는 막중한 책임감과 또한 말에 힘이 실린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책임감을 느낌으로써 보다 학교 생활에 좀 더 진지하게 임할 수 있게 되었고, 말의 힘을 느낌으로써 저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다른 학우분들에게 많은 지지를 받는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저는 그렇게 완벽해지는 사람이 되려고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자신감이 생긴다는 그러한 매력을 느낀 것 같습니다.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을 오면서 또 어떻게 보면 또 다른 사회로 나아가는 그런 과정으로 볼 수 있는데 이제 1학년 친구들이 그런 과정에서 좀 힘든 일도 많고 그럴 것 같아요. 약간 지금 1학년 학생들 사이의 분위기는 어떤가요?
저희 1학년 사이에서의 분위기는 아직 학교 생활이 익숙하지 않아서 서로 궁금한 점과 또 모르는 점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카톡방을 이용해 모르는 점을 막 질문하고 그리고 또 물어보고 해가지고 이제 그거에 대한 답변을 아는 사람들은 또 이렇게 답변을 해주는 방식으로 서로 이렇게 오고 가는 것이 있으며 좀 더 이렇게 대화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다 보니 서로 이제 대화가 많아지다 보니 이제 화목해지고 좀 더 많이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 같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2학년 과대분을 만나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과대가 되었다고 들었는데 작년에 코로나로 인해서 힘든 일도 많고 하셨을 텐데 어떤 힘든 점이 있었고 또 그런 힘들었던 과정 속에서 또 지원하게 된 그런 이유가 있나요?
우선 2020년도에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 수업을 하다 보니까 학우들과 많이 가까워지지 못한 점과 대학 생활을 많이 하지 못했던 점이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참여도가 많이 좀 떨어졌던 것이 1학년 과대의 힘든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제 2학년 때 대면 수업을 통해서 친구들과 모임은 가지지 못하지만 많이 보면서 조금 많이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과대를 하면서 물론 많이 힘든 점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선 최대한 빠르고 정확하게 정보들을 전달하고 공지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수시로 교수님께서 보내주시는 공문과 과 행정실에서 보내주시는 공문을 확인하고 체크해야 합니다. 또한 저도 학생이다 보니까 모든 것을 알지 못하기에 교수님들과 과 행정실에 물어보고 친구들에게 다시 답변해주는 과정이 조금 버거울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친구들의 감사 인사나 친구들의 궁금증이 해결됐을 때 좀 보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네, 작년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수업이 전면 비대면으로 이루어졌다가 올해는 대면으로 이루어졌는데 그 과정 속에서 다른 친구들이 잘 적응을 해가고 있나요?
아무래도 1학년 때보다 2학년 때로 넘어오면서 전공 수업이 많아졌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발표 수업과 프로젝트 수업도 굉장히 많아졌다고 생각하는데요. 어려움을 겪는 친구들도 생각보다 좀 있는 것 같지만 친구들과 토론과 협력 활동과 자료 공유를 통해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이겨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각 학년 과대분들을 만나서 얘기를 들어봤는데요. 각 학년별로 조금씩은 다른 분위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